성경은 옛날 이야기가 아닙니다. 오늘 우리의 이야기이며 우리의 시간표입니다. 내가 지금 어디에 있느냐를 성경을 통해서 확인을 해야 하고, 내가 어떻게 살 것인가도 성경을 통해서 알아가야 합니다. 요즘 우리가 읽고 있는 야곱, 그 야곱의 인생은 순탄하지 못했습니다. 태어날 때부터 형의 발꿈치를 잡고 세상에 나왔습니다. 형의 것을 두 번씩이나 빼앗은 사람이 야곱이기도 합니다. 배고픈 형에게 팥죽 한 그릇으로 장자권을 샀습니다. 아버지 이삭이 형 에서에게 주는 축복을 가로채기도 했습니다. 그 결과로 형을 피해 외삼촌 집으로 도망갔고 그곳에서 20년 동안 죽을 고생을 했습니다. 이제 20년 만에 고향으로 돌아오게 되는데 돌아오는 길도 평안하지는 못했습니다. 무엇보다도 형 에서를 만나는 것이 두려웠기 때문입니다. 참 다행스러운 것은 하나님의 도움으로 형 에서를 순탄하게 만났습니다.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 하나밖에 없는 딸 디나가 히위 족속 세겜에게 강간을 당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그것으로 그 일이 끝났으면 다행인데 이것으로 인해서 야곱의 아들들이 세겜의 남자들을 칼로 쳐 죽임으로 살인사건이 발생하게 되었고, 야곱은 또 한 번 인생의 최대 위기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야곱의 인생은 순탄하지를 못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은 순탄하십니까? 인생길이 편안하십니까? 아니면 야곱처럼 위기가 계속되고 있지는 않습니까? 저는 저의 인생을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순탄하지 못하더라고요. 조용한 날이 별로 없어요. 교회도 조용한 것 같은데 조용하지가 않아요. 요즘 저는 우리 청년들의 믿음 때문에 잠이 안 와요. 걱정이 되고 자꾸 염려가 들어와요.
가정도 별로 편안하지가 못해요. 밖에서 하는 사역도 여러 가지 스트레스가 많습니다. 어제 일들이 마치 1년 전의 일처럼 느껴질 정도로 짧은 시간에 너무나 많은 일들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야곱의 딸 디나가 강간을 당한 후에 야곱이 했던 행동입니다. 만약 여러분 중에 인생이 순탄하지 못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오늘 설교 말씀을 마음에 새겨야 됩니다. 야곱은 오래전에 형을 피하여 도망갈 때 하나님을 만났고 하나님 앞에서 한 약속이 있습니다. 그 약속이 창세기 28장 21절 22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창세기 28장 21절 22절. 창세기 28장 21절과 22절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야곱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내가 평안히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게 하시오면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요, 내가 기둥으로 세운 이 돌이 하나님의 집이 될 것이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에서 10분의 1을 내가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겠나이다 하였더라. 야곱이 하나님께 한 약속입니다. 그런데 야곱은 돌아왔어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아버지 집으로, 고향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이 약속을 지키지 않고 있었어요. 하나님은 야곱이 벧엘로 올라가기를 원했습니다. 딸이 강간을 당하고 아들들이 살인을 하고 주위에 있는 민족들이 언제 야곱을 죽일지 모르는 이 불안한 상태에 있는 야곱을 하나님은 찾아가셔서 벧엘로 올라가라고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1절 35장 1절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야곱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벧엘로 올라가라. 거기 거주하며 너가 너 형 에서의 낯을 피하여 도망하던 때에 내게 나타났던 하나님께 거기서 제단을 쌓아라 하신지라. 이 1절에서 우리는 두 가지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돼요. 하나는 일어나 벧엘로 올라가서라는 말이고요. 또 하나는 거기서 제단을 쌓아라는 말씀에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잘 들었어요. 여기서 일어나, 이 일어나라는 말씀은요, 그냥 앉아있는 사람에게 일어나라 이게 아닙니다. 위기에 빠져있는 야곱에게 큰 결단의 마음을 가지고 일어나라, 그게 일어납니다. 그냥 앉아있는 여러분들에게 일어나세요 이게 아니라 지금 문제 가운데 빠져있는 야곱에게 지금 새로운 결단을 하고 새로운 결단 아래서 미래를 열어가야 될 상황 속에 있는 야곱에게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셨느냐? 일어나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벧엘로 가서 거기서 제단을 쌓아라. 여러분 잘 들으세요. 하나님은 예배를 원하십니다. 이걸 하셔야 돼요. 위기 가운데 빠져있는 야곱에게 일어나라. 거기 가서 벧엘로 올라가서 제단을 쌓아라. 예배를 드리라. 어떻게 보면요, 예배 드리는 것이 큰 결단인 것 같아요. 여러분이 하나님께 예배한다. 이 시간에 하나님의 교회에 와서 예배를 드린다. 믿음의 큰 결단이 없이는요, 예배를 드릴 수가 없어요. 믿음의 큰 결단이 없이 드리는 예배는 온전한 예배가 될 수도 없어요. 내 삶을 드리고 내 생을 드리는 믿음의 큰 결단 아래서 이루어지는 예배라야 진짜 예배가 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문제 당하신 분들이 있습니까? 그 문제 때문에 웅크리고 앉아있지 말고 일어나! 결단해라! 거기 가서 제단을 쌓아라! 지금 큰 사건 때문에 고통 중에 있는 성도들이 있습니까? 더 이상 낙심하지 말고 큰 결단을 하여서 예배부터 회복하라. 오늘 여러분의 예배가 하나님 앞에서 인생 결단하는 예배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제 벧엘로 올라가기 전에 야곱이 했던 말이 2절이지요. 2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야곱이 이에 자기 집안 사람과 자기와 함께한 모든 자에게 이르되 너희 중에 있는 이방 신상들을 버리고 자신을 정결하게 하고 너희들의 의복을 바꾸어 입어라. 그렇게 말씀했어요. 여기서 이방 신상을 버려라. 잘 보세요. 이방 신상을 버려라고 말하는 배경은 뭡니까? 지금 자기 가족들 중에 이방 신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있다는 걸 야곱이 알았어요? 몰랐어요? 알았죠. 그러면 빨리 제거했어야 되지. 근데 그대로 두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이방 신상들을 버리라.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내가 섬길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다. 나는 이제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겠다. 나는 이제 세상과 타협하지 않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향하여 내 신앙을 드리겠다. 이방 신상을 버려라. 신앙부터 회복하자. 이게요, 야곱의 말이었어요. 그리고 자신을 정결하게 해라. 마음의 결단을 요구하는 겁니다. 네 자신을 하나님 앞에서 정결하게 해라. 그리고 의복을 바꿔 입어라. 네가 신앙을 회복했느냐? 너 자신을 정결하게 했느냐? 너의 겉 행위도 바뀌어야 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결단하는 사람은요, 구체적인 행위가 나와야 돼요. 입으로만 결단했습니다. 결심했습니다. 이게 아니라 나는 결단했기 때문에 이방 신성을 버렸고, 나는 결단했기 때문에 자신을 정결하게 하고, 나는 결단했기 때문에 내 의복을 바꾸고 있겠다. 여러분은 무엇을 버리려고 합니까? 버리세요. 버릴 것이 생각나는 거 있으면 버리세요. 여러분 자신을 정결하게 하시기 바랍니다. 의복도 바꿔 입으시기 바랍니다. 그게요, 구체적인 행위가 따라가야 결단을 바르게 실천한 것이라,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그리고 올라가기 전에요, 야곱이 보여준 행동을 보세요. 3절과 4절을 보세요. 우리가 일어나 벧엘로 올라가자. 잘 들으세요. 내 환난 날에 내게 응답하시며 내가 가는 길에서 나와 함께 하시며, 뭡니까? 내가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께 내가 거기서 제단을 쌓으라 한다. 그들이 자기 손에 있는 모든 이방 신상들과 자기 귀에 있는 귀고리들을 야곱에게 주는지라. 야곱이 그것들을 세겜 근처 상수리 나무 아래에 묻고. 여러분 3절을 다시 보세요. 우리가 일어나 벧엘로 올라가자. 제발 부탁합니다. 일어나 벧엘로 올라가시기 바랍니다. 일어나 예배하는 자리에 올라가시기 바랍니다. 내 환난 날에 내게 응답하시며. 여러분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의 환난 날에 여러분에게 응답하신 분이 누구십니까? 여러분이 환난 당할 때 여러분의 손을 잡아주신 분이 누구십니까? 여러분이 자살하려고 할 때 자살하지 못하도록 막으신 분이 누구십니까? 내게 응답하시며 내가 가는 길에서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께서 내가 거기서 제단을 쌓으라 하노라. 다시 말합니다. 위기당한 성도가 있습니까? 문제 가운데 빠진 성도가 있습니까? 아직까지 문제 가운데 위기 가운데 무엇을 해야 될지를 모르는 성도님들이 계십니까? 3절을 잘 들으세요. 내 환난 날에 내게 응답하시며 내가 가는 길에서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께 거기서 제단을 쌓으라 하노라. 위기 중에서는 한 가지만 하면 됩니다. 예배부터 회복하라. 문제 가운데 있는 성도들에게 한 가지를 요구합니다. 예배를 회복해라. 그게 오늘 바로 하나님이 주시는 메시지죠. 그들이 이방 신상들을 어디에 묻었어요? 상수리 나무 아래에 묻었습니다. 제가 지난 수요일에 말했나요? 이때 누가 어디에서 가져온 무엇도 묻었을 것이라고 말했죠. 라헬이 친정집에서 가져왔던 우상, 그죠? 드라빔을 이때 묻었을 것이다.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은 무엇을 묻기를 원합니까? 아마 형상 우상은 없겠죠. 진짜 우상은 여러분 마음속에 있어요.
하나님보다 세상을 더 사랑하는 우상. 교회 가기 싫어하는 것도 우상입니다. 불신앙도 우상입니다. 돈을 너무 사랑하는 것도 우상이에요. 이런 것들을요, 묻어버려야 돼요. 묻어버리시기 바랍니다. 하나님보다 사랑하는 모든 것 묻으시기 바랍니다. 신앙생활 방해하는 모든 것 묻으시기 바랍니다. 묻어버리고 예배 회복해야 돼요. 이렇게 묻어버리니까 어떤 결과가 따라왔느냐. 5절 보세요. 그들이 떠났으나, 보세요. 이제 야곱의 가문이 움직이기 시작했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그 사면 고을들로 크게 두려워하게 하셨으므로. 자, 야곱이 떠날 때 그 사면, 지금 세겜 족속의 남자아이들을 죽임으로 야곱의 가문은 지금 큰 위기를 당했습니다. 언제 사면 고을들로부터 공격을 당할 줄 모릅니다. 그런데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벧엘로 올라가기 위해서 움직였더니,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갔더니 하나님이 그 사면 고을들로 크게 두려워하게 하셨으므로 야곱의 아들들을 추격하는 자가 없었더라. 무슨 말입니까? 예배만 결단해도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이거예요. 예배만 결단해도 하나님이 보호하신다. 예배만 회복하려고 해도 하나님이 축복하신다. 지금 이걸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확인해야 돼요. 그래서 제가 몇 년 전부터 했던 말이 있습니다. 예배 성공, 인생 성공하고, 예배 실패, 인생 쪽박이다 하고 내가 그렇게 강조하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메시지를 못 알아들어요. 예배부터 성공해야 됩니다. 한번 따라서 하시기 바랍니다. 예배는 크게 하세요. 가족과 재산을 지키는 최고의 방법이다. 저는 이게 나는 5절이라고 봅니다. 예배는 내 가족과 내 재산을 지키는 최고의 방법이에요. 예배는 나의 안전을 지키는 최고의 방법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배드리러 떠나는 이 야곱을 그 누구도 추격하는 자가 없도록 하나님이 다 막아버린 거예요. 여러분, 이걸 우리가 믿어야 돼요. 우리가 왜 성경을 읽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우리는 성경을 읽는 겁니다. 여러분이 알다시피 저는 성경 외에는 설교하지 않습니다. 저는 뭐 세상에서 배운 지식이나 자랑하고 세상에서 읽은 책이나 자랑하고 내 개인 간증이나 하고 그런 목사가 아닙니다. 성경 말씀 그대로 보셔야죠. 저는 뭐 큰 교회를 만들어서 부귀 영화를 누리겠다 그런 꿈도 없습니다. 나는 이 하나님의 말씀만 보자 이거예요. 예배 드리러 발걸음을 옮겼더니 하나님이 그 사면 고을들로 크게 두려워해서요.
야곱의 아들들을 추격하는 자가 없어요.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지금 사면 고을들이, 그 많은 사람들이 야곱의 아들들을 죽이려고 벼르고 있었는데 예배드리러 올라가니까 하나님이 그것을 다 막아버렸다 그 말이에요. 여러분 잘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예배 성공해야 인생 성공합니다. 아시겠습니까? 예배 실패하면 인생 끝나는 겁니다. 하나님을 등졌다 인생 끝나는 겁니다. 하나님을 배반했다 인생 끝나는 겁니다. 아이고 목사님, 불신자들은 하나님을 안 믿어도 잘 살던데요. 여러분은 불신자가 아닙니다. 우리는 신자입니다. 불신자들을 보고 우리가 부러워하면 되겠습니까? 여러분 성경 안 봅니까? 아무리 잘 나가는 사람도 다 죽습니다. 당대의 거부였던 모든 자 다 죽습니다. 우리도 언젠가는 죽습니다. 우리 인생에 남는 건 하나님 믿는 것 하나밖에 안 남습니다. 뭐 그렇게 위대한 것을 여러분이 가지고 살 것이라고 그렇게 세상의 종노릇 합니까? 야곱은 벧엘에서 제단을 쌓았습니다. 6절에 보니까 야곱과 그와 함께한 모든 사람이 가나안 땅 루스 곧 벧엘에 이르고, 도착하자마자 뭐 했느냐? 7절에 보면요, 제단을 쌓았다. 자, 퀴즈 내볼게요. 지금 야곱이 몇 년 만에 돌아와서 제단을 쌓을까요? 저 오늘 마지막 청년 예배할 때 말했죠. 몇 년 만이라고요? 헷갈리지 말고. 자, 외삼촌 라반의 집에서 몇 년 동안 있었어요? 20년. 지금 그러면 이미 야곱이 가나안에 돌아왔잖아요. 돌아와서 지금 10년 만에 예배 드리는 겁니다. 10년 만, 거의 10년 만에. 그러면 거의 30년 만에 지금 이걸 기억해서 벧엘 올라간 거예요. 벧엘로. 그래서 오늘 아침에 그런 말씀 했잖아요. 야곱이 복받은 건요, 지가 잘나서 지가 똑똑해서 지가 노력해서 복받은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냥 하나님이 인도하셨고 하나님이 축복하셨고 하나님이 함께 하셨고 하나님이 말씀하셨고. 그러니까 야곱이 잘한 건 뭐냐면 그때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움직여 나갔다는 거. 그거 하나 외에는 야곱이 잘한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맨날 사기치고 맨날 욕심 많고 막 이것밖에 없지. 30년 전에 자기에게 축복으로 함께 하시던 그 하나님, 자신에게 약속의 말씀을 주시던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잊어버린 거예요. 무슨 말을 내가 하고 싶어서 이 말을 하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지 마세요. 하나님의 축복을 잊어버리지 마세요. 야곱은 그거 잊어버리고 30년을 살았어요. 그러니까 강간당하고 딸이, 그러니까 아들들이 살인을 하고 온갖 어려운 일들을 계속 당하는 겁니다. 왜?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기 때문에.
우리도 야곱처럼 살 수 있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준 은혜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조용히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무엇을 하셨는가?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어떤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가? 하나님이 여러분을 어떻게 보호해 주셨으며 어떻게 축복해 주셨으며 어떻게 지금까지 여러분들을 붙들고 계신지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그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면 되겠습니까? 나를 구원하신, 나를 위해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 나를 지금까지 인도하시고 함께하시고 보호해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 나는 지금까지 살면서 지은 것은 죄밖에 없지만 그래도 나를 죽이지 아니하시고 나에게 새로운 기회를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 그 은혜를 우리는 너무 빨리 잊어버려요. 너무 쉽게 망각해버려요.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다시 말합니다. 내가 고생해서 돈 벌었다, 그런 말 하지 마세요. 내가 얼마나 악착같이 살은 줄 아십니까? 그런 말도 하지 마세요. 정말 여러분 하고 싶은 것이 있다면요, 모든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내가 지금까지 산 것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은혜로 지금까지 살았고, 하나님의 은혜로 이혼하지 않았고, 하나님의 은혜로 지금도 견디고 있고, 하나님의 은혜로 나는 앞으로까지 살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 그거 노래해야 되고 그거 찬양해야 됩니다. 본문에서 이해가 안 되는 구절은 8절이지요. 리브가의 유모 드보라가 죽음에 그를 벧엘 아래에 있는 상수리 나무 밑에 장사하고 그 나무 이름을 알람바굿이라 불렀더라. 갑자기 리브가의 유모 드보라 이야기가 나오는데 이 드보라가 언제 야곱에게 온지는 모르겠지만 여기서 장사 지냈음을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벧엘로 올라와서 예배 드리는 이 야곱에게 하나님은 또다시 나타나셔서 복을 주십니다. 여러분 10절 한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그에게 이르시되 네 이름이 야곱이지만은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르지 않겠고 이스라엘이 네 이름이 되리라 하시고, 그가 그의 이름을 무엇이라 부르셨다고요? 이스라엘이라. 이렇게 지금 이스라엘 이름이 이곳에 나오는 겁니다.
자, 이름을 바꿔주었어요. 근데 왜 이름을 바꿔주었을까요? 보통 이름을 바꾸는 사람들은 왜 이름을 바꿀까요? 뭐 새로운 인생을 살겠다. 이제 나는 과거 나를 죽이고 새 삶을 살겠다. 그래서 뭐 목사님들도 굉장히 이름을 많이 바꾸죠. 막 조다윗하고 막 김바울이라고 막 그죠? 저는 윤성주입니다. 그냥 뭐 새로운 삶을 안 살겠다는 것이 아니고 이름 바꾸는 것보다 내 의지적 결단과 헌신이 더 중요하다. 그래서 생각해서 이름 안 바꾸고 있습니다만은 꼭 바꾸라 하면 나는 윤에스라로 바꾸고 싶어요. 왜 윤에스라로 바꾸고 싶어하는 이유 아십니까? 에스라가 성경만 가르쳤거든요. 말씀만 가르쳤거든요. 말씀만 강조했거든요. 그래서 꼭 바꾸라고 누가 고민한다면 윤에스라. 존경하는 인물이 에스라이기 때문에, 좋아하는 인물이 에스라이기 때문에 나도 에스라처럼 그런 메시지를 외치는 목사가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뜻에서 그런 마음을 가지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지금 야곱에게 이제 너의 이름을 이스라엘이라 하라. 이제 너는 지금처럼 네가 살면 안 된다는 거예요. 네 야곱처럼 그렇게 속이고 빼앗고 잔머리 굴리고 인본주의 쓰고 그렇게 살면 안 된다는 거예요. 네가 벧엘에서 예배 드린 이상 이제는 너는 네 인생이 새로워져야 된다. 여러분도 새로워지시기 바랍니다. 제발 좀 새로워지시기 바랍니다. 새로운 삶을 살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야곱의 조상들에게 주신 축복을 다시 줍니다. 11절 말씀 보세요. 하나님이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기억나죠? 누구에게 하나님이 전능한 하나님이라고 소개했죠? 아브라함에게, 이삭에게. 생육하며 번성하라. 한 백성과 백성들의 총회가 내게서 나오고 왕들이 네 허리에서 나오리라. 이 약속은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이었고 이삭에게도 주신 약속이었고 지금 야곱에게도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시다. 제가 전능하시다는 것을 히브리어로 뭐라고 말했죠? 엘 샤다이라고. 엘 샤다이. 전능하신 하나님 엘 샤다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한 그 하나님은 히브리어로 뭐란다고요? 엘로힘이라. 공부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모세에게 자신의 이름을 말해 주었죠. 무엇이라고 말씀해 주었어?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야훼. 우리의 주인이라는 뜻으로 아도나이, 엘 샤다이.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여러분, 하나님은 전능하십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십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십니다. 여러분의 잔머리에 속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인본주의에 속지 않습니다. 그대로 내버려 둘 뿐이지 속지 않습니다. 누구에게 역사하시느냐? 엘 샤다이 하나님을 믿는 자에게 엘 샤다이의 역사를 하나님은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땅을 주시겠다 했어요. 12절 보세요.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에게 준 땅을 네게 주고 내가 네 후손에게도 그 땅을 주리라. 하나님은 계속해서 땅 이야기합니다. 나는 우리 성도들에게 하나님이 땅을 좀 많이 주었으면 좋겠어요. 요즘 창세기 보면 늘 하나님 땅 주시겠다, 땅 주시겠다, 땅 주시겠다 하는데, 그럼 왜 하나님이 야곱에게 땅을 주시겠다 하실까요? 잘 한번 생각해보세요. 왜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을 이삭에게 주고 이삭에게 준 축복을 야곱에게 주었을까요? 잘 됐어요. 아브라함의 신앙의 후계자는 이삭이고 아브라함과 이삭의 신앙의 후계자는 야곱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누구에게 땅을 주셨냐면 신앙의 후계자들에게 땅을 주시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누구에게 복을 주시겠다고 말씀하시느냐면 신앙의 후계자들에게 복을 주시겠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땅 받고 싶어요? 욕심은 있으면서 아멘 하면 들킬까 싶어서. 그럼 뭐가 되면 됩니까? 신앙의 후계자가 되면 하나님이 땅도 주신다. 자, 오늘 본문이 주는 메시지 결론입니다. 첫째, 우리는요, 일어나라는 단어에 관심을 좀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큰 결단을 하고 큰 결심을 하고 일어나라. 그죠? 문제 가운데 빠져있지 말고 일어나라. 가서 뭘 쌓아라? 제단을 쌓아라. 문제 가운데, 사건 가운데 중요한 일을 앞두고 억울한 일을 당했을 때 미래를 두고 제단을 쌓아라. 그리고 버릴 것 빨리 버려라. 어려움이 오기 전에, 큰 일을 당하기 전에 버릴 것 빨리 버려라. 그리고 신앙의 후계자가 되어라. 그러면 하나님이 복을 주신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번 한 주간도 기도의 깊은 곳에서 이 말씀 붙잡고 부르짖으시기를 바라고, 야곱처럼 예배를 회복하고 야곱처럼 벧엘로 올라가고 거기서 단을 쌓음으로 거기서 하나님을 예배함으로 하나님의 복을 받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길을 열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인생길을 헤쳐나갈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 주어서 감사합니다. 위기당한 야곱에게 하나님은 벧엘로 올라가라 했습니다. 위기 가운데 움직일 수도 없는 야곱에게 벧엘로 올라가서 제단을 쌓으라 했습니다. 하나님 때로 우리도 야곱처럼 위기와 어려움과 환난 가운데 갇힐 때가 있습니다. 움직일 힘도 없을 때가 있습니다. 그때마다 주님은 우리에게 일어나라, 일어나라고 말씀하십니다. 문제 가운데 빠져있지 말고, 사건 가운데 낙심하지 말고 다시 일어나서 예배해라. 다시 일어나서 제단을 쌓아라. 그러면 내가 너에게 기회를 주겠다라고 오늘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순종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 제자교회가 벧엘에서 제단을 쌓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우리 교회 성도들이 벧엘에서 단을 쌓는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야곱을 하나님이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복 주신 것처럼 우리 교회와 성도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하나님의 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